네, 안녕하세요. 유쾌한 세상 사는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입니다. 아, 기나긴 장마가 끝나고, 예, 비 피해가 아직도 이제 가시지 않았는데, 예, 무더위가 찾아왔습니다. 예, 전 지구가 부글부글 끓고 있는 상황인데요. 어떻게 빨리빨리 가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좀 무거운 얘기보다 가벼운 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, 달을 볼 때 이렇게 아주 이쁘게 초승달을 있잖아요. 근데 어쩔 때는 요렇게 될 때가 있고 어쩔 때는 요렇게 반대로 될 때가 있어요. 예. 하나는 초승달이고 하나는 그믐달입니다. 저희 그렇게 불러요. 혹시 그 구별할 줄 아시나요? 오늘은 제 그 구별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해요. 딱 하나만 하면 됩니다. 하나만. 예. 5초. 5초만, 5초. 5초만 기억하세요. 5초만 기억하세요. 5초. 간단하죠? 오른쪽이 동그라면 초승달. 그래서 5초입니다. 5초. 그 왼쪽이 동그라면, 예, 그믐달이겠죠. 맞습니다. 예. 간단하죠? 예. 어디 갈 때, 예, 삼남세 잘난 척하기 딱 좋은, 예, 딱 그 잘난 척하기 좋은 딱 꿀팁입니다. 꿀팁. 아주 5초. 5초만 기억합시다. 5초만. 아시겠죠? 근데 요게 북반구에서는 5초인데 남반구, 예, 그죠? 호주, 뉴질랜드 이런 쪽에서는 반대예요, 반대. 근데 저희가 언제 뭐 호주 가고 뉴질랜드 갈 일 있겠습니까? 예, 저희는 이제 한국에 살고 있으니까는, 네, 5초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여러분, 다음에 또 재밌고 유쾌한 얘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보람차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화이팅!